자, 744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풉니까? 표 짭니다. 옆에 붙여놓은 거야. 이게 자꾸 저기 갔으면 좋겠네. 왼쪽으로 갑니다. 744번. 자, 저 표를 좀 보여드린 건 뭐냐라고 하면 실제로 저 표를 여러분들이 문제에 활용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어느 고등학교 상담실에 지난 한 달 동안 1학년, 2학년 이렇게 나왔으니까 지금 구분표는 1학년, 2학년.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이틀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내려가 봅시다. 자, 30명이 전문 상담 교사에게 상담을 받았고, 여기에 몇 명? 30명. 오케이? 괜찮지? 다음 두 번째. 이 중에서 1학년 남학생의 비율은 40%. 이때 남학생 얘기하고 있으니까 남학생의 여집합은 여학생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어쨌든 얘가 40%라는 건 알았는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다음 2학년 남학생의 비율은 30%. 여전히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다음 상담을 받은 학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이 남학생일 때 밑으로 보셔야죠. 남학생입니다 지금. 그럼 얘를 사건 A라고 하지 말고 남이라고 하면 A라고 합시다. 네. 남이라고 그냥 쓰자. 남학생일 때 밑줄 긋고 그 학생이 1학년일 확률 구하세요. 지금 이렇게 나오네. 오케이? 네. 그럼 그 확률이 얼마냐라고 하면 5분의 1입니다. 그럼 이제 얘는 이렇게 하자고. 남학생일 때 1학년일 확률이라는 표현을 또 문자 만들면 짜증스러우니까 그냥 이렇게 하자고. 남학생이라는 조건 하에서, 왜? 아까 남학생일 때 A일 때 A라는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 이렇게 얘기했잖아. 오케이? 그럼 남학생일 때 1학년이니까 1년 이렇게 씁시다. 오케이? 그럼 이거의 확률이 얼마냐면 5분의 2야. 자, 그렇게 해놓고 구하라는 걸 봤더니 뭘 구하라 그랬냐면 상담받은 1학년 학생의 수. 그럼 1학년의 학생의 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유사 이래로, 아, 유사 이래? 말이 좀 너무 역사 이렇게 좀 그렇고, 알겠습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공부한 거 이래로 구하라고 하는 것을 뭘로 놔야 돼? X로 놔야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1학년의 학생 수는 뭐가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X로 놓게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괜찮죠, 여기까지? 네, 1학년 학생 수는 X야. 자, 그러면 2학년은 어떻게 될까요? 30-X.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제 봐야 돼. 어쨌든 이렇게 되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얘기했어. 1학년 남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라고 했냐면 40%라고 했습니다. 눈 크게 떠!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 자, 그럼 선생님 어떻게 됩니까? 이 남학생 수의 40%니까 0.4를 곱해주면 1학년 남학생 수가 되는 거야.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 자, 30-x가 나오는데 그거의 30%가 남학생이라고 했으니까 30-x가 x에다가 0.3을 곱해주면 곧 그게 뭐가 되냐면 2학년 남학생 수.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자, 정신 차려. 그럼 계산해 봅니다. 자, 0.4x 플러스 얘하고 얘 곱하면 9 마이너스 0.3x 두 개 서로 뺐더니 0.1x가 돼서 0.1x 플러스 0.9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어쨌든 채울 수 있는 거 채웠어. 오케이? 그럼 여기 빈칸에 필요한 거 나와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한다고 하나하나 채워나왔다고. 이 표 작성한 거야. 이해 가니? 여기까지. 자, 어머, 얼굴 좀 꼬집어. 졸리면, 너무 졸리면. 자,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돼요? 남학생일 때 남학생의 수는 이만큼이야. 일대 원소의 개수는. 그럼 얘는 0.1x 플러스 9 남학생일 때. 오케이? 되니? 남학생이면서 1학년 학생의 수를 찾아야 돼. 그럼 남학생이면서 1학년 학생의 수는 어디냐라고 하면 여기가 되는 거예요. 맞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0.4x. 이게 얼마라고요? 5분의 1이라고요. 오케이? 그럼 얘 x값 구하면 되겠지? 오케이? 예, 그럼 x값 구하면 그게 얼마 나오냐면 10이 나오네요. 이거 플러스에서 계산하는 거 여러분들 할 수 있으니까 생략. 추가 질문 쌤한테. 표를 어떻게 쓰는지 알겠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다음 어려우니까 하나 더 해드릴게요. 747번 갑니다.
자, 어떻게 좀 해봐. 조금만, 조금 졸리더라도 하겠습니까? 고개 숙이지 말고 가능하면 어떻게 한다고? 한번 쉬어봐. 자, 됐니 여기까지? 자, 가봅시다. 고3 어느 반 학생이 30명의 학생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 표가 달라지진 않아. 자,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전체 인원이 몇 명이냐면 30명이야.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 다음 이어서 갑시다. 자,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이 18명이다. 그럼 미적분 선택을 여기다 놓는다고 하면 이거의 총합은 18명이라는 얘기지. 그럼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12명이 되겠지. 오케이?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자, 이 학생 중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여학생의 비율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얘는 미적분이면 확통이 하나 있다는 얘기하는 거죠. 미적분과 확통 선택이고 남학생과 여학생 구분하고 있으니까 여기 남학생, 여기 여학생 집어넣어주면 돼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됐어? 자, 그 다음에 밑줄 그어야 되는데 어디를 그냐면, 자, 2반 학생 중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여학생의 비율이 6분의 1이다. 밑줄 긋고. 오케이? 그게 뭘 의미하는 걸까? 종원아, 뭘 의미해, 그거? 그게 뭘 의미하는지 얘기하는 사람 표 작성해줬잖아. 뭐 의미하는 거야, 그게? 자, 이걸 의미하는 거야. 여학생이면서, 그러니까 잘 해석해야 돼. 밑줄 거기서 그라고 얘기한 게 이건 거야. 여학생이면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으면서 여학생이니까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면서 여학생의 확률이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6분의 1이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그건 어딜 얘기하느냐? 그래서 이제 읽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어. 여학생과 확통이니까 여기란 말이야, 지금. 오케이? 그럼 이거의 확률이 6분의 1인 거지, 지금이지? 오케이? 그럼 뭐에 대해서 6분의 1이냐, 이거는?
여학생 수분의
이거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자, 준영이가 뭐라 그랬어? 이거 얼마야, 이거, 준영아?
그 여학생 수분의
여학생의 수를 구할 수 있어. 6분의 1이라고. 몇 명이냐, 이거? 몇 명이야, 얘들아?
5명.
어?
5명.
5명? 왜 5명?
30 곱하기 3.
오케이.
자, 얘는 조건부 확률이 아니야. 아니지? 오케이? 그럼 전체 분모에 들어가는 게 뭐니? 30이지 지금 이지? 그럼 30에 해당되는 6분의 1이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12 가지고 안 돼. 30 곱하기 6분의 1. 얘는 그냥 교집합이잖아. 그냥 일반적인 확률이란 말이야. 그럴 때는 표본 공간. 알겠어? NS 값이 분모가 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거의 6분의 1이란 말이야. 이해가냐 여기까지? 오케이? 예. 됐어? 응? 됐냐 성민이?
아니요.
응. 전체 인원이 30명이잖아.
네.
응. 얘가 30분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나올 거 아니야.
네.
알았습니까? 그럼 이 계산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갖다 곱하면 되는 거야. 5명일 때. 맞아? 예? 이해가냐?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서 얘는 몇 명이냐? 된 거지? 형빈이? 5명 된 거지?
아니요.
왜 안 됐어? 어디가 안 됐어?
아니, 이게 30명인데 이해가 안 가세요.
막 선생님이 A라는 확률은 이렇게 구하라고 그랬잖아. NS분의 NA. NS가 이거잖아. 그 다음에 제가 헷갈리는 건 왜 헷갈릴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으면 선생님 조건부 확률일 때 뭐라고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맞아요? 오케이? 그 두 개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조건부 확률은 선생님이 그래서 앞에서 표본 공간의 축소 이렇게 얘기해 준 게 있거든. 알겠니? 그럼 일반적인 확률은 뭐냐면 표본 공간이 분모여야 돼. 그래서 얘가 6분의 1이라는 확률은 30분의 x처럼 계산됐잖아. 그렇게 해서 6분의 1이 나온 거지. 그렇잖아. 분모가 30이어야 되니까. 맞지? 응? 30분의 얼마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 그럼 이게 6분의 1이 나오려면 얘를 30분의 5 이래도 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이항식에서 6분의 1 곱하기 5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지? 이해가? 그래서 5가 됩니다. 됐지? 5명 여기까지. 그러면 구할 수 있는 게 또 뭐냐? 12명에서 5명 빼니까 얘는 7명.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 다음 또 나와 있는 게 뭔지 보자. 자, 요번에는 이제 뭐냐라고 하면 아까하고 다르게 이렇게 또 나왔네. 두 번째. 얘는 이제 첫 번째 조건인데 두 번째 조건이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입안에 한 명을 임의로 택했는데 얘가 미적분을 선택했대. 그럼 미적분을 선택했다라는 조건 하에서 자, 뭐가 되냐면 남학생일 확률이야.
오케이? 뭔 얘기인지 이해하니? 여기까지? 예. 그럼 미적분을 선택했는데 그때 그게 남학생일 확률이니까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 3분의 2가 되는 거죠. 이해 가냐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러면 미적분을 선택한 애들은 어떻게 구해요? 봤더니 18명이에요. 얘는 30이었는데 얘는 18이 나와요. 괜찮죠? 오케이? 예. 그렇게 해놓고 3분의 2야. 얘 모르겠어. 그럼 18 곱하기 3분의 2가 돼줘야 되는 거지. 무슨 차이인지 알겠냐? 조건 확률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확률은 분모가 다르잖아. 얘는 표본 공간 전체가 지금 분모가 돼서 30이 되는 거고, 얘는 여기 있는 지금 조건 확률은 미적분을 선택한 애들이 분모가 돼야 돼. 맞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렇게 되면 미적분을 선택한 남학생은 여기 곱하기 해서 18 해주면 6 해가 여기 얼마 나오냐면 12 하고 나오네. 오케이? 다음 여기 몇 명? 6명. 자, 얘는 몇 명? 11명. 얘는 당연히 11명. 모든 표의 숫자를 다 완성시켰잖아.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러면 구하라는 걸 봤더니, 자, 요번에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이걸 구하라 그랬어. 남학생일 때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을 조건 확률 구하세요. 얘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남학생의 확률은 얼마냐라고 하면 1로 보셔야 돼요. 19. 그 다음에 분모는 확률을 선택하고 남학생이어야 되죠. 확통을 선택하고. 알겠습니까? 교집합으로 선택돼야지. 그럼 어디냐? 남학생이면서 확통이 괜찮은 데는 여기가 되니까. 그러면 이 7이 분자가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 문제 대단히 여러분들한테 시사하는 바가 크니까 특히 747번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봐야 돼. 아주 꼼꼼하게 선생님이 천천히 풀어준 이유가 바로 그거야.